여러분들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아십니까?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인생을 살면서 꿈이 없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돈이 없어서 불쌍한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병들어서 불쌍한 것이 아니고요. 장가를 못 가서 또 시집을 못 가서 내가 원하는 일을 이루지 못해서 그 모든 것이 불쌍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안타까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꿈이 없는 사람입니다. 얼마 전에 아이들이 하는 에스엔에스라고 해서 인터넷에서 사진 하나를 봤습니다. 어떤 사진을 봤냐면 어떤 흑인 아이가 유니폼을 사서 입고 싶은데, 축구 유니폼을 사서 입고 싶은데 유니폼을 사서 입지 못하니까 자기 등에다가 유니폼 등번호를 적고 이름을 적은 걸 봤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그런 걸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렇게 자기 등에다가 어떻게 보면 자기가 좋아하는 특정 선수의 이름을 적어놓고 등에 번호까지 적어놨을까 제가 생각하던 중에 그 아이가 꿈꾸는 것이 바로 축구 선수이기 때문에 그 아이가 정말 가난하고 힘들지만 내가 정말 어떻게 보면 유니폼 사 입을 돈도 없지만 그 아이가 꿈꾸는 것이 축구 선수이기에 자기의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몸부림친 모습이 등에다가 그림을 그린 것이었다. 저는 그 아이가 축구 선수뿐만 아니라 어떤 일을 감당하는 그런 아이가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꿈을 꾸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아는 머리가 이렇게 없는 축구 선수가 있었습니다. 지네딘 지단이라는 선수인데 그 선수는 빈민가에서 태어났고 축구 선수를 할 수 없는 환경에서 자라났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축구를 어떻게 배울 수 없는 상황에서도 혼자 해변에서 공을 찼다고 합니다. 왜요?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더니 그가 어떤 선수가 되어졌냐면 세계적으로 아트사커라고 해서 축구를 하는데 아주 예술적으로 하는 선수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그가 역사에 남을 만한 선수가 되어졌다. 그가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꿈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살펴봐야 될 것은 여러분들과 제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꿈이 있냐는 것입니다. 그 꿈이 없다면 여러분들은 돈이 많을지언정 아니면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이뤘다 할지언정 여러분들의 인생은 어떻게 보면 무의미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고 가장 안타까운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제가 가장 안타까운 건 무엇이냐면 학생들이 꿈이 없어요. 그리고 성도님들도 꿈이 없고요. 사역자들도 꿈이 없고 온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에게 맞춰진 환경과 상황과 형편과 처지에 의해서 꿈이 없이 꿈을 잃어버린, 어떻게 보면 소망이 없는 인생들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것은 육신의 꿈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을 잃어버린 그런 모습들 자체가 그리스도인들에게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이 주신 사명으로 불타올라야 되는데 오늘날 그런 꿈도 없이 희망도 없이 또 천국에 대한 소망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이에요. 왜 꿈을 꾸지 못하는 걸까요? 여러분들은 꿈을 꾸십니까? 내가 꿈을 꾸지 못하는 이유는 두 가지 이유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라는 이유가 꿈꾸지 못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만났지만 우리 안에 교만이라는 것이 가득 차서 하나님 말씀을 쫓아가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없는 그것이 바로 꿈꾸지 못하게 하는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시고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꾸십니까? 소망하기는 여러분들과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이 세상에서 가장 보람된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요셉이 나오는데 요셉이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뚜렷한 꿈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형들이 유난히 미워했습니다. 형들은 꿈이 없었어요. 꿈이 없다 보니까 뚜렷한 꿈을 갖고 있는 요셉이 너무나 싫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 형들이 저 멀리 들에 나가서 양떼를 칠 때에 정말 눈에 가시 같은 동생이 찾아옵니다. 요셉이 찾아오니까 이 형들이 생각하기를, 야, 저 맨날 잘난 척이나 하고 자기는 뭐 이런 꿈을 갖고 있다고 잘난 척하는 저 녀석, 일은 안 하고 좋은 옷, 비싼 옷만 입고 다니는 저 녀석, 저, 저 녀석의 꿈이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 우리가 한번 봐보자. 한번 골탕을 먹여보자. 아니, 골탕을 먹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저를 구덩이에 던져서 확 죽여보자. 진짜 그 꿈이 이루어지는지.
형들이 그런 생각을 가졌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 말씀을 토대로 생각해 보는 거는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꿈을 갖게 되어지면, 내가 갖는 꿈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꿈과 사명을 갖게 되어지면 악한 영혼과 그리고 악한 영의 역사가 끊임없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방해한다는 것이죠. 그 꿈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도록 많은 일들을 꾸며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과 제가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내 인생에 어떻게 보면 안락함과 평안함과 어떻게 보면은 좋은 집과 좋은 차와 또 우리의 인생 속에서 좋은 취미 생활을 갖고 또 우리가 좋은 여가 생활을 갖기 위해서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뤄서 그의 영광을 이뤄드리는 모습이 있다면 악한 영들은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라도 그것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한다는 거예요. 그들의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고 심지어 우리를 죽이는 것이 목적이라는 거예요. 마치 요셉의 형들이 가졌던 것처럼. 여러분들과 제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있는 자라면 여러분들도 많은 방해와 많은 조롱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내가 하나님의 꿈을 갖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주관 없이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꿈은 어떤 꿈이냐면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을 구원하고 나를 위한 인생이 아니라 남을 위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목적이 인생의 성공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영혼을 살리는 것에 목적을 두고 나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주신 꿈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꿈은요, 뚜렷해요. 희미한 게 아니라 뚜렷하여서, 물론 아직까지 내가 그 길을 어떻게 걸어가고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모르지만 그 꿈이라는 것은 정확하고 그 꿈이라는 것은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그 꿈이 어떻게 들어왔는지, 그 꿈이 어떻게 생겨났는지는 정확하게 알지 못해도 그것을 내가 해야 된다는 그런 소명감은 불타오른다는 거예요. 소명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게 불러주시고 내게 주신 생각을 의미하는 거죠. 여러분들과 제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신 생각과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통하여서 꿈을 꾸지 못하고 있다면, 내가 혹여나 꿈을 꾸고 있더라도 세속적인 꿈을 꾸고 있다면, 세상이 원하는 꿈을 꾸고 있다면 우리의 신앙을 돌아다봐야 될 것이고 또 내 안에 교만이 있는 것은 아닌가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거듭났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갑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이제 평일날에 예배 안 나오셔서 모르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가 주중에 말씀을 전한 것 중에 동력이 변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안에 거듭남이 일어나면요, 생각과 마음이 바뀌어집니다. 거듭났을 때만이 그런 거예요. 거듭나기 전에는 내 인생의 성공을 위해서 나갑니다. 그러나 거듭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이유와 목적, 오늘 내가 숨을 쉬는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면 내 마음의 동력, 내 영혼이 거듭났는가를 한번 살펴보셔야 된다. 거듭나지 않아서 내 생각이 세속적이고, 거듭나지 않아서 내 마음이 어떻게 보면 세상의 향락을 좋아하는 것에 치우쳐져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거듭났다 하더라도 내 안에 교만이라는 것이 가득 차 있으면 사울 왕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적하여서 하지 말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권을 침해하고 아말렉과의 전투에 나가서 그들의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그랬는데 진멸하지 아니하고 살려주고, 그리고 전리품을 취하지 말라고 하는데 전리품을 취하는 그런 자기의 의로운 행동을 보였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인간이 어떻게 의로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인간이 어떻게 뛰어날 수 있냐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마귀가 하나님을 대항한 것처럼 나도 또한 하나님을 대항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꿈꾸는 게 다가 아닙니다. 이 꿈이 성경적으로 정확한지, 이 꿈이 하나님이 주셔가지고 영혼을 사랑하는 그 목적을 두고 있는지 살펴보셔야 된다. 내 자녀를 위해서 꾸는 꿈도, 아내를 위해서 꾸는 꿈도, 남편을 위해서 꾸는 꿈도, 그리고 교회를 향해서 꾸는 꿈도, 우리의 어떻게 보면은 미래를 향해서 꾸는 꿈도, 이 모든 꿈들이 영혼에 대한 것과 더불어서 일어나는 것인지, 영혼에 대한 그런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인지 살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없다면 오늘 내가 꾸는 꿈은 세상적인 꿈밖에 되지 않는다. 세상적인 꿈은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의 것이 방해하고 여러 가지 것이, 여러, 여러 가지의 것이 틀어 다른 길을 가게 만들어버리면 그냥 쉽게 포기해버리는 것이 세상적인 꿈이에요. 그래서 환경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또 어머니가 되어지고 아버지가 되어져서 포기하는 그런 일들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처지 때문에, 그리고 내 환경 때문에 모든 걸 포기하는 그런 꿈들이 세상적인 꿈이라는 거예요. 어떤 이들의 세상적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고 힘써서 이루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세상적인 꿈들 자체는 이룰 수가 없는, 어떻게 보면은 뜬구름과 같은 것이 될 수 있다고도 얘기합니다. 왜요? 인간의 나약한 의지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각자 사람에 따라 의지가 틀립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의지가 강해서 세속적인 꿈을 이뤄낼 수도 있지만 어떤 이들은 세속적인 꿈조차 이뤄낼 수 없다. 여러분들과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생각해 봐야 되는 건 무엇이냐면, 과연 오늘날 내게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냐는 거예요. 가정을 향하여서, 또 직장을 향하여서, 그리고 내 동료를 향하여서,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냐는 거예요. 내가 직업을 하나 갖더라도, 내가 공부를 하나 하더라도, 그리고 내가 사람들과 대화를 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더불어서 그 모든 것이 펼쳐져야 되는데, 오늘날 우리는 살아가는 이유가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살아가는 이유가 그냥 안락한 삶을 위해서 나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청소년들이 앉아있는데, 청소년들, 저희 교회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가 뭐냐면 꿈이 없어요. 꿈이 없으니까 공부도 안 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하려고 해요. 인생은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살 때에 참된 인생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이뤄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광 돌릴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과 제가 어떤 꿈을 꾸시는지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요셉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꿨습니다. 그가 그 꿈을 꾼 것이 아니에요. 네, 그가 생각하여서 만들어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의 꿈 중에, 자는 중에 그의 머릿속에 주신 꿈이 자, 자신의 아버지와 또 자신의 어머니의 그 볏단이 자기에게 절을 하고 형들이 쌓은 볏단이 절을 하는 꿈을 꿨습니다. 그 꿈이 과연 어떤 꿈인지도 모르고 어떻게 이루어질지도 몰랐었지만 그는 그 꿈에 대해서 늘 가슴에 품고 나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꿈은 그렇습니다. 이룰 수 없는 상황에서도 품게 하시는 게 꿈이에요. 꼭 이뤄, 이뤄낼 상황에서 꾸는 거는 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적당한 계획이라는 것이죠. 왜 꿈입니까? 왜 드림이라고 얘기할까요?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을 생각하니까 꿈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과 제가 하나님이 주신 그런 아름다운 꿈을 꾼다면 그 꿈이 가정에서건 직장에서건 사회에서건 이 나라와 이 민족, 세계에서든 하나님이 주신 그 분량에 따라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꿈을 꾸게 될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일하실 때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서 그에게 꿈을 부여해 주시는 걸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 세우셨고, 아까 보니까 박 전도사님이 아이들을 향하여서 노아에 대한 말씀을 주는데 노아에게 하나님이 꿈을 줬습니다. 방주를 짓는 꿈을 줬어요.
성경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냥 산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정말 좌절하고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여서 그 주변에 사람이 다 떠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그 꿈을 위하여서 전진해 나갔다. 어쩌면 그 꿈을 이뤘을 때는 주변에 아무런 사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노아가 그랬어요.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졌다 보니까 주변에 자기 가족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방주를 짓게 되는 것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노아의 방주, 여러분들 아시죠? 노아의 방주의 안에 들어간 그 가족만이 구원을 받게 되는 역사가 있었다. 고독할 수도 있습니다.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 꿈이라는 것은 이룰 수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렸을 때 저는요, 제 얘기를 드리기가 좀 그런데, 어렸을 때 저는 아버지 어머니가 교회에서 사찰 일을 하시다 보니까 목회자가 된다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불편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교회 담임 목사님도 불편해하시는 그런 모습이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자기 아들은 목회자 되겠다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교회에서 일한다고 하는 사람의 자녀는 목회자가 된다고 하니까 별로 호응도 받지 못하고 인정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 여러 목사님들을 섬기면서 자라났는데 부목사님의 아들이 있었고, 저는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평생 동안 사찰 일을 하면서 자라나, 자라나다 보니까 이제 교회 안에서 있다 보면은 둘이 같이 목사님이 된다고 하면은 그 아이가 목사님 되는 거에서는 합당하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목사님이 될 거라는 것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동요해 주지 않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친구는 목회자가 되지 못했어요. 근데 저는 목회자가 됐습니다. 이게 제가 뭘 얘기하고 싶냐면요, 내가 내 입으로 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꿈은요, 뚜렷하고요. 하나님이 주신 꿈은 변할 수가 없고요. 하나님이 주신 꿈은 하나님이 이뤄가시는 거기 때문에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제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목회자가 돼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해야 될 사명이 있기 때문에 하셨다는 거예요. 잘나서가 아니고요. 어떤 이유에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제가 그 길을 걸어갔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좋아 보인다고 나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어떤 욕심을 가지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목회자 아들이라고 해서 목회자 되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그 어떻게 보면 짧은 인생을 살면서 그걸 봤어요.
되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꿈은 하나님이 이뤄가시기 때문에 내가 반대해도 됩니다. 그걸 피하려고 해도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꿈을 꾸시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뤄주시는 꿈을 여러분들이 오늘 꾸고 계시다면 어떤 방해가 일어나도 그 꿈은 이루어집니다. 그 누가 호응해주지 않아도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 그 꿈을 이, 이뤄가는 부분에서 고통스러울지라도 그것은 이루어집니다. 왜요? 하나님이 이뤄가시는 꿈이니까. 사람을 통하여서 이루시는데 오늘 나는 어떤 꿈을 꾸고 살아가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꾼다면 그 꿈은 뚜렷하게 될 줄 믿습니다. 누가 흔들어 놔도 흔들어 놓을 수 없어요. 저희 부모님도 제가 목회자 되는 거에 대해서 믿지 않으셨으니까요. 그 누구도 믿지 못했습니다. 누가 호응해 주는 게 아니에요. 누가 밀어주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밀어줘야 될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우리 손을 이끌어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존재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서 나가는 건데, 오늘 우리는 다른 꿈을 꾸고 있는 건 아닌지, 어쩌면 꿈도 없이 살아가는 안타까운 사람은 아닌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셉은 하나님 주신 그 꿈을 가진 그때부터 뚜렷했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핍박이 있었고요, 환난이 있었고요. 요셉이 가진 그런 핍박과 환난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표본까지 될 정도로 그의 인생 속에는 고난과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악한 영은 무엇입니까? 또 악한 사람은 무엇입니까? 모든 걸 방해하고 모든 걸 하지 못하게 하는 게 악한 영의 역사입니다. 근데 말씀을 보니까 이 형들이 모의를 하기를 그를 물구덩이에 던져서 한번 죽여보자. 그를 주, 그가 죽었는데도 과연 그가 그 꾸는 꿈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봐보자고 해서 구덩이에 던지자는 모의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그를 구덩이에 던졌더니 이십삼 절에는 예, 이렇게 얘기합니다. 채색 옷을 벗기고 이십사 절에 이어서 보니까 구덩이에 그를 잡아서 던지니 그, 두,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자, 이걸 통해서 뭘 하나님이 얘기하고 싶으냐면요, 악한 영이, 악한 사단 마귀가 하나님의 꿈 자체를 아무리 방해하려고 해도 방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구덩이에 던졌습니다. 그를 죽이려고 구덩이에 던졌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까 그 구덩이에 뭐가 없었어요? 물이 없었다는 거예요. 물이.
죽이려는 게 목적이고 안 되게 하려는 게 목적인데 물구덩이에 던졌는데 물이 없었다는 거예요. 해할 수가 없는 것을 얘기합니다. 결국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채색 옷을 벗겼다는 거, 구덩이에 들어갔다는 거, 모든 상황에서 권위가 다 떨어지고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는 장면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셔서 비록 눈으로 보여지는 그런 모습에서는 종, 종으로, 종의 모습으로 팔려가고, 그리고 종의, 종의 모습으로만 팔려간 것뿐만 아니라 누명을 쓰고 감옥까지 가게 되어지지만 그 모든 상황이 하나님 편에서 자신의 가족들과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살리기 위한 구원의 계획이 바로 요셉에게 있었다. 우리는 그 꿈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내가 그 꿈이 어떻게 실현될지는 모르지만 그 꿈을 꾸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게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그걸 꾸고 계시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어떤 방해가 와도 결국에 이 요셉이 하나님이 주신 꿈 자체를 이뤄드렸던 것처럼 본인이 이루려고 했습니까? 본인은 어떻게 하면 이 종살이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궁리까지 했습니다. 여기서 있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구덩이에서 나갈 수 있을까? 그의 인생의 고난과 고통이 따랐기 때문에 그의 생각은 그거밖에 없었지만 하나님이 전적으로 그를 인도해 나가시니까 감옥에서 만난 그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의 꿈을 해몽해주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푼 그것으로 하루아침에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어졌다. 그가 그것을 알았을까요? 그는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어떻게 해서든 그의 상황을 벗어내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의 소망이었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건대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꿈이 뚜렷하시다면, 그 사명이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있다면 그 꿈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네.
성경에 보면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충성된 종인지 아니면은 불충한 종인지를 질문을 던지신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와요. 달란트 비유를 통하여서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에게 맡겨진 직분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맡겨진 사명이라는 게 있는 것입니다. 달란트는 재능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그 재능을 통하여서 각자 맡겨진 종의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그 사명을 잘 감당했을 때 한 달란트를 받았던, 두 달란트를 받았던, 다섯 달란트를 받았던 그 사명에 충성한 자는 하나님이 그를 인정하십니다. 근데 그가 맡겨진 사명, 직분 자체를 무시하고 나간 사람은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바깥에 내쫓기는 인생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곧 있으면은 우리에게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에 사명을 맡겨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곧 오십니다. 그때에 너는 무엇을 했느냐? 이 땅에 내가 너를 보낸 이유와 목적이 있는데 너는 이유와 목적을 듣기를 원치 않았고, 내가 너에게 바란 것이 있는데 너는 한 단, 한 달란트를 받은 자처럼 내게 받은 그 사명을 땅에 묻어두고 사용하지 않았다. 너는 저 밖에 버리어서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있으리라. 말씀하실 때가 가까웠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바라다 보십시오. 때가 가까웠습니다. 종말이 가까웠어요. 믿겨지지 않으시죠? 지금 후쿠시마 그 원전 주변에는요, 이상한 알지 못하는 그런, 어, 물질들이 발견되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보지 못했던 물질이래요. 근데 그 물질이 얼마나 인, 인체에 악영향을 끼치는지 아주 조그만 분량이 일 년 동안 우리가 방사능을 쐬고도 많을, 남을 정도의 그런 방사능의 물질이 고, 고농축으로 되어져서 사람들을 뒤흔들어 놓고, 그리고 바다에 흘러간 그 방사능이 여러분들 이제 일본에서 들어오는 고등어 같은 거 드시면 안 됩니다. 모든 이제 거의 어패류의 팔십 퍼센트가 일본에서 들어온다고 하는데, 특히 생태, 고등어 이런 것들이 일본에서 들어오는데 젓갈류도 드시면 안 돼요. 이 피폭됐다 그래서 방사능에 노출된 짐승이나 그리고 식물 같은 걸 우리가 먹게 되어지면은요, 우리 안에 변형이 일어나는데 그거를 조금만 섭취해도 삼 년 안에 식도암이 걸리고 임신한 사람은 기형아를 출산하고 인류의 정말 큰 재앙이라고 불리는 방사능에 피폭된 그런 일들이 자연스럽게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일본은 어떻게 보면 이제 슬슬슬 멸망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는 사람들을 알아요. 그리고 해외에서는요, 이것을 토픽으로 다루면서 뉴스에 나오는데 이 뉴스가 어디에만 안 나오냐면 대한민국에만 안 나와요. 답답한 상황이죠. 잘 나오지 않고 숨기려고 그러고, 일본에선 당연히 잘 안 나오죠. 이런 상황들을 잘 알리지 않죠. 그런 거 하나만 봐도요, 우리는 지금 뭘 먹어야 될지 답답해하는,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렇게 신경 쓰면서 먹어야 되는 시대가 가까이 왔다니까요. 일본 여행도 가지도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요, 그 이제 이런 기사들, 이것들이 숨겨졌던 것들이 속속히 나오면서 일본 여행들이 막 취소되고 있대요. 그리고 호주에서는요, 일본 여행 자체를 나라에서 금지를 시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이 상황만 봐도요, 우리같이 살아갈 때가 거의 끝자락을 달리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것뿐만입니까? 전 세계에 일어나는 그런 폭염이나 그리고 홍수나 지진이나 이런 걸 보면은요, 성경에서 말하는 계시록의 때와 너무나 가깝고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나오는 종말의 때와 너무나 흡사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오늘날 무엇에 신경을 쓰고 무엇에 관심을 갖냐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꿈을 갖는 이유와 목적이 돈을 벌기 위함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이것은요, 아이나 어른이나 같습니다. 이, 이 뜻이 없다면 나는 원래 하나님을 만나지 않은 사람일 수 있다는 거예요. 아주 지극히 세속적인 사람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님의 꿈 자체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내 인생에 걸어가는 길 자체를 다시 한번 돌아다 보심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고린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처럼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러한 말씀 자체가 여러분들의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과 제가 이 요셉의 사건을 통하여서 과연 나는 꿈꾸는 사람인지, 아니면 꿈이 없이 나아가는 사람인지, 아니면 꿈은 꾸되 세상적인 그런 생각과 세상적인 그런 욕망으로 가득 찬 꿈을 살아가는 사람인지 돌아다 보심으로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신 꿈을 꿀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끝으로 하나님이 주신 꿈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그 꿈은 그 누구도 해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인간의 삶을 만지시고 그 꿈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을 이루시기 때문에 그 꿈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다 보시고 생각해 보심으로 하나님의 꿈을 꾸시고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